백홍 요거 여기다 이렇게 아이보리 스카프 해줘도 예쁘겠지? 카키니까 그지? 이렇게. 어, 너무 예쁘다 진짜. 야, 이쁘다. 야, 나 이거 생일 선물로 하나 사줘 누가. 어, 누가 나 생일 선물로 이거 하나 사줘. 어, 이쁘구만. 이렇게. 어, 나 입은 청바지 너무 예쁘지 언니들. 이렇게. 어.
가단
이거 언니 저기 누구야, 권순아 언니 이거 어 이거 이런 걸 사 입어. 이런 걸. 윤혜정 언니 가단? 요거 가단 좀 알려줘. 응.
가단 육십.
가단 육십.
가단 육십, 총장 칠십삼.
가단 육십, 총장 칠십삼. 이렇게. 아, 진짜 이쁘다. 어.